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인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이 사람은 이제 고든 맥도날드라고 하는 목사님입니다. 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전 세계의 목회자들에게 많은 영향을 주는 영적인 멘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책을 쓰시기도 했습니다. 그는 미국 대통령이었던 클린턴이 르윈스키와 부적절한 관계로 인해서 어려움 가운데 있었을 때 3년 동안 3주에 한 번씩 3시간씩 만나서 상담을 해 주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클린턴을 만나서 상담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를 했지만은 이 맥도날드 목사는 누구에게나 회개하고자 하는 영혼을 보살필 의무는 목사에게 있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그를 계속해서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쓴 책 중에 하나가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분주한 가운데서 자신의 내면을 살피지 못하고 무너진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도 자신이 무너졌던 그리고 쓰러졌던 경험을 근거로 이 책을 기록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왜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는가, 그리고 그들의 가진 신앙이 계속해서 온전함을 유지하지 못하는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내면의 무질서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내면을 살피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책을 통해서 내면의 영적인 질서가 이루어졌을 때 영적으로 성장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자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성장을 원한다면 우리에게도 요구되어지는 것은 우리의 내면을 살피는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이 질서를 가지고 있는가 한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는 그 중심을 어디에 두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영적 질서를 그리고 우리의 내면의 질서를 그리스도에게 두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질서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는 영적인 성장을 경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많은 유혹 가운데서 쉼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성숙한 신앙을 깊이의 문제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신앙의 깊이를 예수님에게서 찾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는 것, 예수님의 섬김을 닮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복종을 닮는 것, 바로 이것이 영적인 깊이 있는 신앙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닮는 자가 바로 깊이 있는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부터 고난 주간에 예수님을 좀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 말하지만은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묵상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종 우리의 중심이 예수님에게 있지 않고 우리는 다른 것에 우리의 삶의 중심이나 신앙의 중심을 두고 살아가기 때문에 때로는 무질서하기도 하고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신약 성경에서 누가 기록했는지를 알지 못하는 유일한 서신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히브리서를 바울이나 바나바나 아볼로나 누가나 디모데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나 이 빌립 집사가 기록을 했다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이 히브리서를 기록했는지를 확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리겐이라는 신학자는 이 히브리서를 누가 기록했는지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라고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히브리서는 로마 황제의 박해와 그 유대교의 미혹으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일과 신앙을 포기하는 일이 일어나는 시대를 배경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확신하고 연약한 믿음을 견고하게 할 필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는 말씀을 통해서 확실한 믿음을 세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신앙이 없이는 환난과 핍박과 유혹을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무기력하고 넘어지는 것 중에 하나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신앙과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핍박과 유혹과 상황과 환경을 극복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히브리 기자는 매우 중요한 교훈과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한 깊은 묵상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그렇다면 첫째, 그리스도인은 어떤 존재입니까? 오늘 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원문에서는 이것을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란 말과 거룩한 형제들이라고 하는 것을 분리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것에 강조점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별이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에 많이 부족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기준을 보면 지혜 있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권력 있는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가문이 훌륭한 사람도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위해서 쓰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약한 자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세상에서 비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부르셔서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을 없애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부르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에 자격이나 조건을 갖추고 있는 자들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우리는 감사하고 겸손한 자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거룩한 형제들이라고 하는 이것은 부르심을 받은 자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강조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거룩한 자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고 쓰시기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으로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로 어두움의 죄악과 사망에서 불러내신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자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입술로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삶으로 그 복음을 증명하는 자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거룩한 형제로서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거룩한 자로 살아가고 있는지, 나를 죄와 어둠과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고 살고 있는지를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이고 도전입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거룩하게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는 그리스도는 어떤 존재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장 1절 하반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고 또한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믿는 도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근거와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 없는 신앙, 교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니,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신앙과 교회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살펴야 합니다. 인간적인 성공이나 재물이 신앙과 교회의 중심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과 교회의 중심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는 도리이신 예수님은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입니다. 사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는 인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분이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라고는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잃은 양을 찾아 구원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사명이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또한 대제사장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의 중보자로 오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동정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은 죄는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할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감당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분이시요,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만듦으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해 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이 본문의 말씀은 이제 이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은 카타노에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사용되어집니다. 이것은 이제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알게 한다, 이해한다, 주목한다, 집중한다 라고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깊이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집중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각을 예수님께 두어야 한다는 것이고 예수님을 가치와 판단의 근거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우리의 심장에 깊이 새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얼마나 많이 생각하며 하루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종종 우리는 예수님이 없는 신앙의 삶을 살기도 하고 우리는 예수님을 한 번도 생각하지 않으면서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인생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지 않고 때로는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고난주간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좀 더 깊이 생각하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깊이와 인생의 깊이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고난주간을 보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더 깊이 있는 신앙, 더 깊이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함으로 우리는 깊이 있는 신앙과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을 마치는 날, 우리는 더 영적인 질서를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더 깊이 있는 신앙과 인생을 사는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